방금 시작했습니다. 아, 오늘 앞머리를 되게 예쁘게 집에서 말고 왔는데 오는 길에 습해서 다 망가졌다는 슬픈 사실이. 해원이 오늘 뭐하고 왔나요? 해원이 오늘 촬영하고 왔고요. 워크돌 촬영하고 왔습니다. 이러고 말을 된, 된다, 된다, 된다 그래, 된다 그랬는데 몰라요. 블랙쉽 해원 등장. 저 블랙쉽이에요? 나 블랙쉽? 여러분, 제가 오늘 앞머리 때문에 이럴까봐 핀도 가져온 사람입니다. 어떻게 생각... 지금 만류의 목소리가 들리네요? 어? 어라리? 나 꽂아! 나 꽂는다! 안 꽂을게요. 어? 아냐고 모르냐고. 보신 적 있으세요? 어, 오늘은 흑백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신가요? 자, 그렇다면 오늘은 뭘 해야 할까요? 상체 운동이 좋아요? 하체 운동이 좋아요? 둘 다 좋아하지 않습니다. 엔믹스 단톡방에 사랑해라고 메시지 보내면 누가 먼저 답장할까요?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내 생각엔 지금 다 씻고 이제 그 마무리하는 타이밍 뭔지 아시죠? 하루를 마무리하는 타이밍이어서 아무도 안 보내. 저희가 이래요. <laughs> 진짜 아무도 안 보내. 여러분, 충격적인 사실. 카톡을 한 명이 봤는데 답장을 하지 않았습니다. 역시 우리는 우리야.
A few moments later.
여러분, 역시 아무도 대답이 없습니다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<laughs> 아무도 지금 한 명 더 봤거든, 단톡방에? 아, 아니, 안 봤네. 아니, 아무튼 지금 보지도 않고 답장도 안 오고. 난 조금 서운해. 그래서 음 조금 서운하단다, 얘들아. 아, 답장이 왔습니다. 단톡방에 드디어. 설윤이가 루피가 이러고 있는 이모티콘을 보냈어요. 아니, 나 근데 썸네일 셀카 너무 잘 찍었다. 이게 무슨 일이지? 일본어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룩북을 해볼 건데요. 룩북이라, 룩북이라 함은 책을 보다. 음, 내가 아는 책은 인간 실격 정도인걸? 인간 실격. 다자이 오사무는 인간 실격이라고 했어. 하지만 난 오늘 인간들에게 칭찬, 친절했으니 인간 합격이랄까? 다자이 오사무 元気でした. I'm not good at English. I'm so afraid about speaking in English. But I will study hard more and more and more and more. More and more and more. Ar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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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re you okay? Oh my god, you're not okay. Girl. 아니, 왜 빨개 애가? 바꿔. 응, 됐다. 이렇게 해. 나 왜 이렇게 귀엽지? <laughs> 돈 많은 친구가 좋은가요? 정이 많은 친구가 좋은가요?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이거 이제 무한도전 보신 분들이라면. 돈 많은 친구들이 보통 정도 많습니다.
예.
돈이 많은 친구가 좋아요? 정이 많은 친구가 좋아요?
보통 이렇게 돈 많은 친구들이 정이 많더라고요.
신곡 뮤비 찍었나요? 당연하죠. 검정 고무신 좋아하나요?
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카시아 꽃향기가 나.
맛이냐고!
우선 꽉 깨물 때 부드럽고 말랑말랑하고 아카시아 꽃향기가 나고.
A few moments later.
타이틀곡 한 소절 불러주세요. 네. 야근 중인데 응원 좀 해주세요. 부장님, 얘, 얘 일 안 하고 핸드폰 보는데요?